이거는 이제 공병입니다. 공병. 그래서 90ml 들어가는 공병이고요. 자, 요거는 요번에 수업 들어가기 전에 미리 주문을 해놨습니다. 그래서 수업 때 판매용으로 제품을 선정을 했고, 이거를 판매하는 방법을 쭉 보여주면은 좀 더 임팩트 있는 수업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. 이거는 이제 공병입니다. 공병. 그래서 90ml 들어가는 공병이고요. 이게 인터넷 판매가는 한 10,000원 정도 내외로 판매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사입가는 대략 얼마더라? 한 3,000원 정도에 사입을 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이제 판매하는 걸 보여드리고, 하루에 기대는 한 3개에서 6개까지 판매하는 그런 제품이고요. 아마 여행 수요가 많을 때는 판매량도 늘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뭐 이런 제품들도 다 지금 샘플로 사놨고요. 추후에 제품으로 판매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요거는 현재 싸서 다시 한국으로 다시 보내야 됩니다.
여기는 중국이죠?
여기는 중국 이우시장입니다. 여기.